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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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예강문고에서 여름 방학 교실로 수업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틸란드시아 이오난사 키우기와 관리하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이 이거 이오난사 하고요. 유리볼, 둥근 유리볼, 물방울 유리볼. 가격은 똑같습니다.
그렇구나.
두 개가.
음, 음,
이거는 작지만 가격은 똑같아요.
그렇구나.
그리고 하이드로볼하고 마끈이 있습니다. 집에서 키우시다가
이거
근데 너무 꼴찌럽다 알아.
이렇게 와인잔에 넣어서 키우셔도 되고요. 이것은 우리
컵, 저건데, 컵 받침, 저거 냄비 받침 됐네.
냄비 받침인데 노남경 회장님이 터키 갔다 왔다 하면서 선물로 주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벽돌이.
조리에 한번 넣어봤어요. 조리에 넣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봐서는 집에서 그거 뭐야, 예쁜 접시 같은데 이렇게 그냥 놓고 키우시면 돼요. 네, 이것은 파인애플 가루, 파인애플 속이에요. 멕시코가 원산지고요. 이거는 뿌리가 있어도 하나씩 다 갖고 계시죠? 이렇게 뿌리가 있어도 뿌리가 필요 없는 거예요. 다른 나무에 이렇게 붙어서 지지대 역할을 해요. 이 뿌리는 지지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갖는 거 있죠?
네.
색이 갖는 거는 다 떼어주세요.
때려놔요?
예.
아, 회가 안 가는 거는 때려주고.
예. 뿌리도 떼어줘도 돼요.
잘 안 떨어지네.
예. 안 떼어지면 억지로 떼지 말고요.
그렇게 안 떨어져요.
예.
음,
떼야 좀 깨끗하겠네.
예, 깨끗하지.
같네.
근데 이거 새끼가 떨어졌다. 보통 이게 크기는 12cm에서 17cm, 이 정도가 다 큰 거예요. 그리고 더 큰 종류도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이게 다 큰 거예요. 큰 기고 500가지가 넘어요, 이게.
연화사.
예, 500가지가 넘는 그 중에 이게 한 가지예요.
종류가요? 연화사?
그리고 이게 이제 요즘 먼지 먹는 식물 하면서 인기 있잖아요.
음,
이게 그 먼지 먹는 식물이에요.
그러면은 밖에 내놓는 게 더 나을 수가 있겠네. 이 안쪽보다. 얘가 빨아들이려나?
네, 네, 네. 내가 이렇게 이 용기를 했을 때 예쁘기도 하지만은 먼지를 먹기 위해서는 이 용기보다도 그냥 이런 데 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노출시키고.
이거는 장식용이고, 그리고 겨울에 습도가 좀 낮을 때, 이거는 장마철에 습도가 높을 때 있죠.
그렇지. 정식.
그때 공기 중에 습기를 먹고 살아요.
아, 습도 조절도 하는구나, 이게.
습도 높을 때 이게 좋아요. 네, 이것을 재배할 때는 과도한 직사광선은 피하고요.
어? 맥주 없다 그러는데?
자, 그러고.
좀 반그늘에 빛이 이렇게 역광이 들어오는데 그런데 보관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막 겨울철에는 햇빛 봐도 돼요. 그래도. 예, 겨울철에는.
그러면 햇빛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예, 예, 예.
그냥 방에 둬도 돼요?
예. 근데 이제 창가에 둬야 되죠.
창가에?
빛이, 예.
아,
창가에. 너무 또 빛이 없는데 말고.
저번 거랑 같이 놔두면 되겠다.
예. 그리고 이제 통풍이 잘 돼야 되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이거를 물을 줄 때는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요. 그냥 물에다 푹 담가놔요.
아,
다, 아니, 아,
물에다 푹 담가 놓으면은 이게 전체가 물을 먹어요.
아, 그러면은 아예 물에다가 푹 담가놓으란 말이에요.
예.
잠수시켜놔요, 잠수.
예. 1시간에서 2시간.
어,
그래갖고 내가 이거 사가 올 때는 좀 쪼글쪼글한 맛이 있었는데 내가 어젯밤에 물에 푹 담가놨었어요.
응,
아, 그래서 이래갖고
어, 어, 그러고
그래가지고 이제 꺼내가지고 여기를
거네.
이렇게,
콱 털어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또 갖다 놔야 돼.
어,
예.
어,
아,
여기에 이제 습기가 있으면 이게 썩어요. 예, 썩어 죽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물기를 털고 하는데, 예.
아, 습기가 없어야 되죠.
선인장이랑 똑같네.
예, 그리고 이제 물은 수돗물을 받았을 경우에는 한 이틀
물 많이
가라앉혀서.
냅뒀다가 해야 되고, 안 그러면 생수나 빗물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갖고, 예, 이거를 키우기 위해서 빗물을 일부러 받는 사람도 있어요.
민감하네.
안 그러면 뭐 또랑물 떠다 해도 되고.
어,
예.
어, 그건 자연훈련이네.
네.
그러면 정수물도 되겠네요.
그렇게 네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정수물도.
이게 15도에서 25도가 제일 저온이거든요. 저온인데, 5도까지도 견뎌요. 그 뭐 집에 겨울에 뭐 10도 이래도 괜찮잖아요. 10도까지는 견디니까 집에 뭐 암만 추워도 10도 안 되잖아요.
어, 어, 10분 되죠.
예, 그러니까 그래 하시고, 그리고 이제 물을 주거나 이동할 때는 이렇게 여기 솜털 있죠.
되죠. 음,
이 솜털을 상하게 하면 안 돼요.
음.
솜털?
이게 이 하얀 게 솜털이에요.
아, 하얀 거야.
예, 솜털을 이거를 상하게 하면 안 되고, 요 이제
아,
서는 그릇.
끝이 좀 마르거나 이렇게 키워도 안 돼요. 안 되는데 이게는 사올 때부터 조금 이런 현상이 있었어요.
말랐네.
예.
잘라내면
예.
어.
이게 뭐 그 가게에서 갖다 놔서 안 팔리는가 좀 이런 게 있더라고. <laughs> 아, 가니까 처음에 사러 갔더만은 그런 몇 개 없는데 이렇게 해요. 보니까 막 너무 오그라져서 형편없는 거라. 그러는 내가 아우 그래도 주세요. <laughs> 그래갖고 갖고 와서 물에 하루 저녁에 내가 담가놓고 <laughs> 그냥 잠들었어.
친구 울고 갔네.
<laughs> 그래갖고 아침에 일어나갖고 막 정신없이 막 툭툭 털어갖고 여기다 올려놨더니만 또 이제 이렇게 살아났거든요.
털어가. 너무 좋다. 요거?
예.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야가 새끼를 쳐가지고 이렇게 나중에는 이게 둥근 모양이 돼요.
뿌리
계속 새끼를 쳐갖고.
아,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가서
예, 그거를 갖다가 클럼프 모양이라 해요.
너무 이쁘긴 이쁜데 뿌리가. 뿌리 이거 잘랐어.
클럼프. 예, 이오난사 클럼프라고 해요.
저번에 잘라내야 돼.
예.
이쁘다, 그거 이쁘다. 잘라내야 돼.
공기 정화도 하고 먼지도 먹고 번식력도 강하고 자생력.
그래.
분양할 때는 이 엄마 크기만큼 응가리 돼야 되지.
컸을 때.
너무 어릴 때 떼갖고 주면은 죽는데요.
어, 어, 어,
예. 어느 정도 커서 분양을 해야 된대요.
음,
이거 분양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키우기 쉬워도 또 죽이는 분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요새 그래 애완식물이라고 하면서 많이 키운.
음.
아, 잠깐만.
이거 마끈을 이제 여기 걸어갖고 공중에 이제
언니 땡겨봐. 잠깐만.
아, 달아가지고, 가지고 달아놓으라고요.
언니 땡.
공중에 이렇게 달아놓는 거예요.
내 것도 좀 땡겨줘.
근데 키우다 보면은 여기가 중간이가 빨간색으로 변해요.
어, 어, 빨개진대.
빨간색으로 변하는데 왜 꽃을 피우기 위해서 변해요.
엄마, 이래 꼽혀요?
예. 그런 게 예.
아,
그래서 그렇게.
네, 오늘은 마을 문고에서 방학교실로 이오난사 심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또 이쁘네. 응.
여러분 다 잘 받아들이셨는가 모르겠어요.
네.
집에 가서 죽일까봐 걱정돼요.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한번 찍어보자.
한번 찍읍시다.
어.
자, 형님 먹어갖고 한번 찍을까?
뭐 갖고 한번 찍어봅시다.